나는 수업할 거야. 자, 그 다음 얘기 똑같은 얘기입니다. 개념 확인 5번 볼게요. 133쪽. 그 위에 있는 개념들 이거 아까 쌤이 설명한 거에 다 포함돼요. 그래서 그냥 바로 풀어도 돼요. 개념 확인 5번. 1번 보면은 y는 x제곱 빼기 7x 더하기 8이랑 y는 x 빼기 8이랑. 자, 하나는 무슨 함수? 2차 함수. 하나는 무슨 함수? 1차 함수. 어쨌든 두 함수죠. 이 두 함수 교점에 x좌표를 찾으래요. 원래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교점이 여기구나, x좌표 찾아야지. 이게 아니라 이 문제는 분명히 무슨 문제지만 함수 문제잖아요. 그쵸? 그래프 나오고 교점 찾기. 우리는 이것을 방정식 문제로 바꾼다 이거예요. 그럼 어떤 방정식? 하나, 2차 방정식이 아니고 하나는 뭐 쓰고? 첫 번째 함수에 우변을 쓰고 x제곱 빼기 7x 더하기 8. 또 하나는 뭘 쓰고? 는. 두 번째 함수의 우변을 쓰고 x 빼기 8. 이렇게. 혹은 내가 이런 말도 가끔씩 쓰는데 일종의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예요. 왜냐고요? 이 y랑 이 y랑 같다라고 푼 거거든요. 알고 보면 이거. 대입법. 요 y랑 요 y랑 같은 거다. Y에 저걸 대입하자 이렇게. 그럼 이거 무슨 방정식이야 이제 간단한. 2차 방정식이죠. 그럼 2차 방정식에서는 무엇과 똑같은 거죠? 교점의 x좌표, 함수 교점의 x좌표는 방정식에서 뭐랑 똑같다 그랬어 이게? 실근이랑 같은 거라고 그랬어요. 실근. 이거 이항하면은 x제곱 빼기 8x 더하기 16은 0이네? 이거 근 뭐 나와? 그 x 빼기 4는 제곱이라는 완전 제곱으로 인수가 되는데 x는 4라고 하는 중근 나오죠? 그러면요, 저 교점도 x좌표 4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4만 나오는 거예요. 이거 실근이 4 하나밖에 없으니까 쟤도 교점 하나밖에 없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저게? 저 그래프 그리면요, 아마도 그래프가 이렇게 접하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교점이 한 개밖에 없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뭔 말인지 이해 가냐고. 이해가 가냐? 그래서 이 단원의 핵심이라고요. 함수와 방정식을 이렇게 넘나드는 생각을 해야 돼요, 계속.
그 다음 볼게요. 6번 문제. 내 개념확인 하나씩 다 풀어주고 있어 지금 현재. 나머지는 다 수업 시간에 풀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집에 가서 풀던가. 셋 중에 첫 번째 거만 합시다. Y는 x제곱 더하기 2x 빼기 1이라는 2차 함수랑 y는 3x 빼기 2라는 1차 함수랑 위치 관계를 조사하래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2차 함수랑 1차 함수는 이렇게 그리면 교점이 몇 개? 두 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그리면 교점이 몇 개? 이건 한 개. 접한다. 직선을 이렇게 그리면 2차 함수랑 교점이 없죠. 서로 만나지 않는다. 즉 얘네 둘은 이 셋 중에 뭐게요를 찾는 문제라고요. 그걸 바꿔 말하면 교점이 두 개인지 한 개인지 빵 개인지 찾는 문제라고요. 즉 교점이 몇 개냐라는 문제랑 똑같아요. 이거는 교점이 몇 개인가요? 라는 문제랑 똑같은 거예요. 자, 이 문제는 보다시피 함수 문제라고요. 저 함수랑 저 함수가 있습니다. 교점, 그래프 그리면 셋 중에 뭔가요? 찾는 문제라고요. 이 문제를 우리는 뭐라고요? 방정식으로 바꿔서 푼다 이거예요. 그 무슨 방정식? 하나는 x제곱 더하기 2x 빼기 1 쓰고 또 하나는 3x 빼기 2 쓰고 이런 식으로 이쪽 y랑 저쪽 y랑 같아요 라고 하는 일종의 연립방정식처럼 생각해도 됩니다. 연립방정식. 다시 한번 교점은요 연립하면 돼요. 그럼 이거 이항하면 x제곱 빼기 x 더하기 1은 0이다. 맞니? 자, 이거 그게 누구냐가 궁금한 게 아니라 셋 중에 뭐냐가 궁금한 거니까 그걸 찾기 위해서 판별식을 씁니다. 판별식은요. 마이너스 1제곱 빼기 4 곱하기 1 곱하기 1 얼마예요? 1 빼기 4. 마3. 음수네? 그 뭔 얘기야? 이건 실근이 안 나와. 이거는 분명히 서로 다른 두 허근. 다른 말로는 실근 없음이에요. 실근 없음. 실근 없으니까 얘도 뭐예요? 교점 없음이죠. 빵개입니다. 누군데요? 얘죠, 얘. 세 번째 직선, 얘. 이걸 우리가 말하기를 서로 만나지 않는다라고 쓰는 거예요. 이해 가요? 이게 6단원의 메인입니다. 아까 첫 번째 얘기했던 거 2차 함수 축이 어디 있게요? 요거는 요 다음, 아마 다음 주 월요일 날 되겠죠? 다음 주 월요일에 배울 최대 최소 풀 때 필요할 거고요. 일단 요 단원은 요거. 함수 문제인데 방정식으로 풀어요. 반대로 방정식 문제인데 함수로 풀어요를 배우는 단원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단원을 하고 있는데 아이들은 오랜만에 하는 수업이라 그런지 눈동자가 풀렸어요. <laughs> 한 명은 지금 물병을 던질까요? 이렇게 슉, 슉. 부메랑 이렇게 슉, 퍽. 아유, 눈동자가 풀렸어요. 이 눈동자 풀린 애들 데리고 나는 겨울방학을 어떻게 버텨야 되냐. <laughs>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자, 그럼 135쪽부터 본격적인 필수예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1번. 와, 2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대. 여기 절편이 2고 여기 절편은 마이너스 1이래. 그게 식으로는 이렇대. y는 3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라고 한대. a와 b 값을 구하시오. 이 문제는 무슨 문제입니까? 2차 함수 식 만드는 문제네요. 그쵸? 식 만들어라 라는 문제예요. 근데 2차 함수 식 만들려면은 3명의 형 중에 누구 형인지를 찾아야 돼요. 그쵸? 첫째 형인 표준형인가? 둘째 형인 일반형인가? 막내 형인 절편형인가? 셋째 누구예요? 지금 x축과의 교점, 즉 절편값 나와 있는 거 아니에요? 절편값 나와 있으면 절편값이 하나가 2고 하나가 마이너스 1이면 식은 어떻게 나와야 돼? 최고차항 계수가 하나 있어야 될 거고, 그치? X 빼기 2, x 빼기 마이너스 1. 이거 아니냐고요, 그쵸? 요 앞에 최고차항 계수를 이제 찾아야 되는데 여기 나와 있네, 이미. 3이라고. 이거 3 쓰면 되는 거죠. 끝났네. 끝났네. 따라서 전개하면 A, B를 알 수가 있어요. 이해가요? 전개는 보통 괄호부터 하죠. X제곱 빼기 x 빼기 2거든. 괄호 부분을 전개한 게. 이거를 3배 하면 됩니다. 그래서 3x제곱 빼기 3x 빼기 6. 따라서 a 값은 마3, b 값은 마6이 되겠죠. 근데 이거를 함수 문제였던 걸 방정식으로 풀 수도 있어요. 이거 분명히 함수 문제잖아요. 그래프 문제. 어? 함수 그래프 문제라고요. 이거를 방정식 문제로 어떻게 바꿔요, 그러면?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는 교점의 x좌표가 얘네 둘이다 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뭐야, 결국 이거는. 요 그래프의 우변과 요 그래프가 뭐라고요? Y는 0, 예, 우변은 0이죠. 이것의 실근은 누구랑 누구다? 마이너스 1과 2다. 이 뜻이죠. 그럼 뭐 하면 돼요? 마이너스 1을 넣어서 대입해도 돼요. 그렇죠? 2를 넣어도 되고요. 이렇게 대입해서 풀어도 되고요. 여기서 여러분 교재는 뭐라고 쓰고 있죠? 그거? 풀이를? 우리 앞에서 살짝 복습했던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합이 얼마냐? 마이너스 3분의 A겠네. 두 근의 곱이 얼마냐? 3분의 B겠네. 요거로도 풀 수 있다 이겁니다. 이해 갔나요? 그래서 요걸 풀면은 마일이 아니 플러스 1이 마이너스 3분의 A니까 A는 마3. 마이너스 2가 3분의 B랑 같으니까 B는 마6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둘 중에 편한 쪽으로 푸시면 됩니다. 둘 다 알아두면 좋고요. 이해 갔음? 힘내.
에.
예. 오늘만 버티면? 오늘만 버티면 주말이잖아요. 다음 주는 수요일 수업 안 하잖아요. 그 다음 주도 수요일 수업 안 하잖아.
큰 소리로 해야 돼.
얼마나 좋아. <laughs> 에? 뭐라고? 다음 주 수요일 날 크리스마스. 문자 받지 않았어? 문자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다음 주 수요일
메디슨.
Happy New Year. <laughs> 136쪽에 있는 필수예제 2번.
에.
X제곱 빼기 2kx 더하기 k제곱 빼기 k 더하기 3. 문자가 좀 있긴 하지만 그냥 간단하게 2차 함수예요. 됐잖아, 2차 함수. 그치? 이 2차 함수와 x축이 1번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2번 한 점에서만 만난다. 3번 만나지 않아. 가 되려면 각각 K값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 그 범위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예요. 이건 분명히 무슨 문제라고요? 2차 함수, X축, 그림이 필요하겠죠? 이거 그래프 문제, 함수 문제잖아요, 보다시피. 근데 우리는 이거를 방정식으로 바꿔서 풀어요. 일단 X축과 따지고 싶은 거니까 X축을 함수로 쓰면 뭐라고 써요? Y는 0입니다. 그쵸?
그러면은 저 함수 문제를 전부 다 방정식으로 고치면은 일단 첫 번째 2차 함수 우변이 x제곱 빼기 2kx 더하기 k제곱 빼기 k 더하기 3이네. 와 x축 y는 0의 우변은 0. 요렇게 놓고 푼 방정식. 그것의 방정식이니까 이건 실근 개수가 필요한데요. 실근 개수가 몇 개가 나와야 1번, 2번, 3번이 되겠냐고요. 이건 실근 2개란 뜻이죠. 이건 실근 1개란 뜻이고 이건 실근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럼 실근이 2개 나오고 1개 나오고 빵개 나오고는 뭘로 판단하죠? 판별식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x의 계수가 짝수 모양이에요. 이럴 때는 짝수 판별식을 선호하는데 다 까먹었죠?
아,
응, 4분의 d라는 게 있었어요. 그냥 d랑은 다른 d를 4로 나눈 값, 즉 4분의 d요. 어떻게 했더라 이거?
콤마 D 제곱 빼기 A.
뭐 콤마,
콤마를 가져왔어. 프라임이.
프라임, 대쉬, 일본어로는 다시, 대쉬의 제곱 빼기 AC죠. 4AC가 아니라 그냥 AC. 그러니까 그건 뭔데요?
대충 맞지.
그럼 2로 나누면은 마이너스 K. 저게 왜 R이야? <laughs>
마이너스 K.
어떡하지? 이렇게 쓸까? 아이씨, 미치겠네. 빼기 AC예요. 1 곱하기에 K제곱 빼기 K 더하기 3입니다. 나 K 이렇게 쓴 거 정말 오랜만이다. 이거 이해 가요? 이게 판별식이란 말이에요. B-제곱 빼기 AC 이렇게. 내가 얘기했어요. 저 판별식은 잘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판별식, 일반 판별식 쓰시면 됩니다. 그냥 판별식 D 쓰면 돼요. 그냥. 저희 전개하면은 이건 K제곱이고요. 빼기 K제곱 더하기 K 빼기 3 이렇게 나오겠다. 와, 지워지겠네. 판별식이요. K 빼기 3이에요. 그러면 1번 답. 두 점 나오려면은 판별식이 어때야 한다고? 0보다 커야 돼요. 실근 두 개. 판별식은 현재 누구죠? 이거잖아요. K 빼기 3. 그쵸? 따라서 K 빼기 3이 0보다 크면 되는 거니까 K가 어떻게 된다? 3보다 크면 된다. 이 얘기예요. 2번. 두 그래프가 교점이 한 개래요. 실근도 한 개 나온다. 2차 방정식인데 실근 한 개 나오려면 중근 나온다. 판별식이 어때야 돼? 0 나와야 돼요. 그쵸? 판별식이 뭐라고요? 판별식이 는 0 나와야 돼요. 판별식이 누군데? K 빼기 3. K 빼기 3이 0 나와야 돼요. K가 얼마면 되죠? 3. 세 번째, 만나지 않는다. 교점이 빵개란 뜻이에요. 교점 빵개는 실근이 없다는 뜻이에요. 방정식에 실근이 안 나온다고? 2차 방정식 실근이 왜 안 나와? 판별식이 음수라서. 이해가요? 판별식이 음수라서 실근 안 나오는 거예요. 판별식이 누군데요? K 빼기 3. 따라서 K 빼기 3이 어때야 돼요? 0보다 작다. K는 3보다 작으면 돼요. 이해가요?
네.
아, 이 정도 하는 게 어렵진 않잖아. 아, 다음 주, 그 다음 주에 휴일이 두 번이나 껴있어가지고 진도를 한 1.5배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기어 아니여. 기어 아니여.
기어는 뭐예요?
<laughs> 사투리 아니여. 기어 아니여.
글쎄.
그래 안 그래? 기어 아니여. 겨. 기어? 아휴. 에휴, 놀면서 하자. 야, 놀면서 해도 좋으니까 시험만 잘 봐잉. 오늘 테스트. 아휴. <laughs> 어떻게 하면 좋으니? 오늘 테스트? 기대할게요.
음,
기대할게요. 이 함수는 y는 fx라는 2차 함수로서 교점은 각각 마이너스 2와 1, 이 두 군데가 x절편인데요. F2x 빼기 1은 0, 이 방정식의 두 실근의 합을 구하래요. 아이고 세상에 큰일 났다. 어쩜 좋니? 눈물 난다. <laughs> 이거 풀어줘 생각하니까 눈물 나네. 이거 어떡하죠? 큰일 났군요. 일단 2차 함수라면서요. 절편이 나와 있고요. 우리 막내형 이름이 뭐라고요? 절편형. 절편형을 빌리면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 하나는 x 더하기 2고 하나는 x 빼기 1일 거야. 물론 최고차항 계수는 몰라요. 뭐 한 가지 얘기할 수 있다면은 양수인 건 알겠죠. 아래 블록이니까. 근데 그게 얼마인지는 몰라요. 자, 여기까지는 오케이. 그럼 얘는요? 얘는요? 그냥 고지고대로 해야지 어떡해. Fx가 이거인 거 찾았어요? 그럼 f2x 빼기 1은 무슨 뜻이야? 요 자리가 2x 빼기 1로 바뀐 거 아니야 이렇게? 세 개가? 그러니까 a 곱하기 에 요게 2x 빼기 1 더하기 2고 그 다음 건 2x 빼기 1 빼기 1이네. 그럼 요거 뒤에 는 0 붙이면 요거 뒤에 는 0 붙이면 되겠네 이렇게. 요게 요거네요 식이.
그럼 요거 풀면 되는 거네. 간단하네. 그치? 그러면 요거 풀면은 A, 요거 A는 어차피 뭐 관계없지 뭐 방정식이라. 2x 더하기 1과 2x 빼기 2네요. 따라서 근이 누구랑 누구예요? 여기서 근은 x는 마이너스 2분의 1. 요거 근은 x는 1이니까 요거 두 개 더하면 되겠네요. 답은 2분의 1 이렇게. 원래 그렇게 푸는 문제가 아니거든. 원래 다르게 푸는 거거든. 기억나? 지금 하면 안 돼. 지금 하면 나 스트레스 받아 죽어. 안 돼. 여러분이 이렇게 다시 이렇게 정상 궤도로 올라올 때까지 일단은 쉽게 쉽게 갑시다. 5, 4번. 오늘 목표가 원래 6번까지 하는 거였거든요. 애들 죽을 것 같은데 어떡하죠? 오늘 일단 4번까지만 할까요? 4번까지만 할게요, 오늘. 알았어?
에.
오늘 4번까지만 할 거니까 정신 차려. 빨리 이제 복귀해야지. 그 기나긴 학교 내신 대비만 하다가 오랜만에 공부하려니까 죽을 것 같죠? 빨리 다시 컨디션 되찾도록 해주시고 오늘은 일단 4번까지만 합시다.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 과 y는 ax 더하기 b, 요 둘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요. 근데 이 중 한 교점에 x좌표 값이 2 빼기 루트 3이 나올 때 유리수 a와 b의 값을 구하시라는 문제입니다. 와, 또 나왔죠? 오늘 테스트에도 나오려나 이거? 오늘 테스트 나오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이런 건? 나오나? 나오나? 이게 뭐였을까? 다시 일단은 함수 문제예요. 2차 함수랑 1차 함수가 두 점에서 만나요. 함수 문제입니다. 방정식으로 바꾸면요. 요거랑 요거랑 같다. 그쵸? 그러니까 방정식으로 바꾸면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이 ax 더하기 b랑 같아요. 일 거예요. 근데 이 방정식에 자, 교점의 x좌표 중에 하나가 이렇게 나온대. 이게 뭔 뜻이야 그럼 이거는? 방정식으로 고치면 이 방정식의 한 실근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그것도 이해 가요? 다시. 원래 그래프에서 교점의 x좌표가 얘요 라는 것은 방정식에서는 실근이 얘예요 하는 뜻이랑 같은 거죠. 그래갖고선 AB는 유리수래요. 유리수. 응? 유리수. AB도 유리수, 마이너스 1, 3, 1도 유리수. 계수가 다 유리수네? 계수가 다 유리수인데 왜 근이 이렇게 무리수가 나왔지?
다른 한 근이
다른 근.
2, 2 플러스
네, 그게 바로 뭐였죠? 유리 계수 방정식이란 문제였어요. 왜 이렇게 안 나오냐 대체 이거. 펜이 뭐 문제가 있어? 왜 이렇게 안 나와 요즘에? 유리계수 방정식이란 문제예요. 유리계수 방정식, 계수가 유리수로만 된 방정식인데 왜 이런 무리수근이 나오느냐? 그렇다면 다른 한 실근도 이렇게 켤레근이 나온다 했던 거 기억나? 네, 이거 아마 한 달 전에 배웠죠. 일단 요거 한쪽으로 이항할게요. 2차 방정식이 좀 복잡하니까. x제곱에 더하기 a 빼기 3x에 더하기 b 빼기 1은 0인 거 이해 갔나요? 요 방정식 두 근이 이렇게 두 개입니다. 어떻게 풀어요, 여러분 이거는? 근과 계수의 관계지 뭘. 두 근을 합쳐라. 알파 더하기 베타. 공식이 뭐였죠? 마이너스, 이거 기억나요? 에? 그럼 좌변은 4고 우변은 마이너스 a 더하기 3인데 a 얼마? 이게 감. 두 근을 곱해라. 알파 베타. 얘랑 얘랑 곱하는 건 뭐야 그러면? A분의 C, 1분의 B 빼기 1. 저변 곱한 게 얼마죠? 합차 공식.
마이너스 1.
에이씨. 4 빼기 3에서 1 나오죠? 우변은 B 빼기 1이고요. B는 얼마죠? 2. 이렇게 AB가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보다시피 예전에 배웠던 거, 한 달 전에 배웠던 거 또 나와요. 또 나와요. 계속 나와요. 이거 멈추지 않아요.